들깻잎을 계란에다가 이렇게 해서 붙일 거예요. 이렇게. 지금 준비해서 이게 하나 더 미리 썰어놨는데 하나 썰어서 버릴 저기 보이려고 제가 안 했어요. 이렇게 다 껍데기 벗겨갖고 그냥 먹기 좋게 이렇게 썰으시면 돼요. 어? 여기다 참기름, 저는 참기름 넣고 고춧가루, 이건 진간장, 진간장도 넣고요. 진간장도 조금 한 수저쯤 넣으시고, 이건 좀 달짝지근해야 맛있어요. 이렇게 설탕, 이렇게 설탕가루 조금 더 넣어볼게요. 이거는 후추, 통깨, 여기도 소고기 다시다 조금 넣을 거예요. 소고기 다시다, 이건 고추장, 고추장도 요 정도 넣으시면 돼요. 이게 지금 네 마리, 다섯 마리 분량이거든요. 요즘은 작년에는 오징어가 엄청 비쌌는데 올해는 오징어가 싸요. 네 마리에, 세 마리에 만 원밖에 않더라고요. 이건 마늘, 마늘 다진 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번 양념이 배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 정도로 볶아지면, 이렇게 볶아졌죠? 이렇게 요 정도 볶아졌을 때는 야채를 넣어서 이렇게, 야채는 양배추, 당근, 홍고추, 대파 이렇게 다 준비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오징어가 살짝 볶아졌을 때 야채를 넣었으니까 기름을 조금 더 넣을게요. 오늘은 오징어 볶았어요. 이렇게 야채 넣고 오징어 볶음하고 오이 무치고, 이거는 호박, 애호박 따다가 볶고, 이건 상추하고, 이거는 깻잎 제가 부쳤네요. 깻잎.
이거는 깻잎, 깻잎으로 계란으로 부치고요. 이건 오이갈비, 이거는 호박볶음, 호박, 어, 상추. 상추는 오징어 싸 먹으려고 준비했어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오리는 오징어가 엄청 싸대. 나는 그냥 여기 밥에다가 넣고 비벼 먹어야지. 오징어가 엄청 싱싱해. 오리는 엄청 싸. 작년에는 오징어가 비쌌는데 오리는 싸더라고. 음, 맛있네. 소주 한 잔 생각나네. 이런 거 드셔요. 어. 이거 깻잎 부쳤어.
오징어 싱싱하니까 쫀득쫀득하네.
음, 맛있어. 들깻잎 부친 거 갖다 먹어. 음. 오징어 비벼 먹어. 음, 오징어도. 이거 시골 가면 늙은이 많잖아요. 이거는 살짝 절갔다가 이렇게 살콤살콤 무치면 맛있어요.
식감도 있고 맛있네.
음. 나 호박 같은 게 딱 맞게 열어 따왔어. 나는 상추 싸 먹으려고. 이렇게 해서. 음, 음, 음.
상추 싸 먹으니까 맛있지?
응, 맛있네.
응. 깻잎. 식감이 너무 좋아. 어두덕 어두덕 까먹는 식감. 우리 어렸을 때는 엄청 많이 먹는데 지금은 이런 게 조그만 거 하나에 이천 원이야. 이거 노각. 시골 가면 옛날에 다 노각 엄청 많이 했었는데 이런 도시에서는 비싸.
저 물 좀 주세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